북한 공군 창설 80주년 행사장. 김정은 곁에 서 있던 한 소녀가 갑자기 레드카펫으로 홀로 걸어 나옵니다. 그리고 부대 깃발 앞에서 혼자 고개를 숙입니다. 주변 군 장성들은 그 아이에게 따로 경례를 붙입니다. 그 소녀는 단지 김정은의 딸이 아니었습니다. 그날 북한은 아주 조용한 방식으로 세상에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4대 세습 이미 시작됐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1월 28일 북한 공군 창설 80주년 행사에서 김정은의 딸 김주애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만 12세로 추정되는 그녀는 9월 중국 전승절 참석 이후 약 3개월 만에 등장이었습니다. 북한 매체는 그녀를 존경하는 자제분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 표현 낯설지 않으신가요? 과거 김정은을 후계자로 부를 때 사용하던 바로 그 표현입니다. 즉 북한 내부에서는 이미 후계자급 예우를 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단순한 가족 동반이 아닌 공식 계승 수순의 일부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날 더 놀라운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한 순간 김정은에게 경례하던 공군 고위 장성들이 김주애에게도 따로 경례를 붙인 겁니다. 북한 군 조직 문화에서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상징적 후계자 존재를 인정할 때만 쓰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이 가진 두 가지 메시지를 읽어야 합니다. 첫째, 군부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김정은의 혈통을 따르겠다는 충성 확인입니다. 북한에서 군부의 지지 없이는 권력 승계가 불가능하죠. 둘째, 주민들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4대 세습의 정당성을 강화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효과가 동시에 작동하는 치밀한 연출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행사에서 가장 큰 변화는 따로 있었습니다. 이 나라는 백두혈통이 이끈다는 체제 선전의 일환이죠. 바로 김주애의 독자 행보가 본격화되었다는 점입니다. 김정은이 이동하자 김주애는 홀로 레드카펫 위를 걸어 부대 깃발 앞에서 혼자 목례합니다. 이건 단순한 동행하는 딸이라면 절대 시키지 않는 행동입니다. 북한에서 깃발 앞 경례는 권력의 상징이자 충성 서약의 의례니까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김정은이 공군 조종사들을 만나 격려한 뒤 김주애도 조종사들에게 직접 다가가 경례를 받고 인사합니다. 과거에는 김정은 뒤에서 박수만 치던 수준이었습니다. 이제는 정식 인사권을 가진 인물처럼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묘한 장면을 포착했습니다. 김정은을 따르는 수행원보다 김주애 뒤를 따르는 인물이 더 많아 보이는 순간이 있었던 겁니다. 이는 북한 내부에서 이미 김주애 전용 수행체계가 구축됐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단순 동행이 아닌 독립적 권력 라인이 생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공연 관람 장면에서는 더 흥미로운 변화가 보입니다. 김주애가 고개를 뒤로 젖히고 음악을 즐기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위치에 익숙해졌다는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반면 김여정은 여전히 옆좌석에서 박수치고 보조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김여정은 실무와 조력자, 김주애는 이달의 주인공. 권력 구도 변화를 상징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국제무대에서는 어땠을까요? 9월 중국 방문 때 김주애는 김정은 바로 뒤에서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곧 통역사 중국 어린이에게서 꽃을 받으려던 현송월 등이 사이로 끼어들며 김주애는 자연스럽게 뒤로 밀려났습니다. 국제무대는 김주애에게 아직 낯선 환경이었던 겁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현송월은 김정은의 의전을 총괄하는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김주애 퍼스트레이디 역할까지 챙기고 있었습니다. 과거 김여정이 하던 역할을 김주애가 점차 흡수하고 있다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북중러 정상회담의 상징인 태난 망루에는 김주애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국제외교 본무대에 세우기엔 아직 너무 어리다는 점, 그리고 북중러 연대 메시지가 주 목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동행은 경험치 쌓기와 후계 이미지 국제적 확산이 목적이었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김주애는 정말 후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 정보당국은 그녀가 2013년생 만 12세라고 판단합니다. 북한에서는 이미 내부적으로 후계자로 키우고 있지만 국제사회에 공식화하기엔 다소 어린 나이입니다. 그러나 북한이 아버지의 해외 일정에 동행시키고 군 장성과 주민 앞에서 독자 행동을 시키는 것 자체가 후계자 만들기의 2단계를 넘어 3단계에 진입했음을 보여줍니다. 1단계가 존재 공개였다면 2단계는 주요 행사 동행, 그리고 지금의 3단계는 독자적 행보와 권력체계 구축입니다. 이런 움직임은 현재 국제정세와도 무관하지 않습니다. 지금 북중러는 미국과의 갈등 전선을 확실히 굳히는 중입니다. 특히 북한은 미국을 군사적으로 압박할 수 있는 위치를 강조하며 핵 보유국으로서의 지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긴장 구조 속에서 김주애 카드는 내부 결속의 상징입니다. 주민들에게는 안정된 계승체제를 홍보하고 군부에게는 충성을 재확인시키며 국제사회에는 세습 준비 중이라는 메시지를 발신하는 겁니다. 즉 김주애는 단순한 딸이 아니라 북한 체제의 미래 그 자체입니다. 김정은의 공식 외교무대와 군 행사에서 김주애의 존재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어색한 국제무대 대비 하지만 내부에서는 점점 굳어지는 후계 위상. 12살 소녀에게 북한은 이미 국가의 미래라는 무거운 역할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북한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 김주애의 행보가 중요한 신호가 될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